우리가 테크닉을 배우고 내가 잘하는 부분에 있어서 레귤러 스파링만 계속 하다 보면은 내가 어떤 점이 잘하고 있는지 어떤 점이 약한지를 잘 파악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리고 내가 상위 레벨로 가더라도 그냥 내가 잘하고 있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만 하고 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나를 자기 객관화를 못하게 되는 거죠. 자기 객관화가 안 되면은 이제 실제로 좀 내가 취약한 부분을 만났을 때 시도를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ADCC에서 평균적으로 선수들이 이제 어떤 테크닉을 시도를 했을 때 성공률이 7할이 넘어간다는 결과가 있었거든요. 이 통계가. 그건 무슨 의미냐면은 내가 일단 시도하면은 70% 이상은 먹힌다는 얘기야. 근데 선수들의 대부분이 경기 시간의 80% 이상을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나머지 20%만 활용을 한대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10분 경기를 하면은 8분 동안 개빈다는 얘기야. 시도하면 성공하는데. 근데 왜 시도 못하냐? 내가 그 취약한 것과 취약하지 않은 부분을 명확하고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객관화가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잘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막 움직일 수 있는데 내가 취약한 부분에 왔을 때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르는 거야. 혹은 방법은 알고 있어도 내가 연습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시도를 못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소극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고 잘하는 움직임만 하고 싶어 하고, 그럼 스크램블을 점점 더 피하게 되겠죠. 완벽한 상황만 추구하게 됐고 내가 완전히 다 꼼짝 못하게 하는 상황만 추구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은 잘 벌어지지 않거든요, 실제로는. 우리가 하는 주짓수는 완벽한 상황을 상정해놓고 연습을 해요. 어떤 기술이든 우리가 시도하고 연습하고 테크닉 공부하고 할 때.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일이 벌어지지 않죠. 상대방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저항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완벽한 레고처럼 뭔가 딱딱딱딱 맞아주고 싶은데 사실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아요. 게임이라는 거는 굉장히 스크램블하고 상대방은 굉장히 막 과격하게 움직일 테고 우리의 기술은 항상 어딘가 조금씩 어긋난다는 얘기죠. 그럼 분명히 내가 취약한 부분이 발생을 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취약한 부분을 계속 메워가는 훈련이 내가 어떤 테크닉을 계속 그냥 내가 잘하는 A게임을 계속 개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해요. 내가 잘하는 A게임이 나비, 예를 들어서 나비 sweep이라고 치자고요. 나비 sweep을 내가 백날 첫날 잘해도 뭐 다른 부분에 취약하면은 바로 빠다리가 나는 거예요. 아담 이진스키가 나비 sweep 정말 잘하죠. 얼마 전에 팔 뻗고 있다가 플라잉 삼각 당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취약한 부분을 계속 인지를 해야 돼. 이런 훈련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주짓수를 하실 때도 내가 어떤 잘하는 주특기라던가 잘하는 A게임만 개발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부분에 약하더라, 그럼 그 부분을 메워나가는 식의 훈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주짓수도 저는 이제 MMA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MMA 할 때 레슬링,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레슬링만 잘하거나 뭐 타격만 잘한다고 월드 클래스라고 해서 성공하는 거 아니잖아요. 생각보다 MMA 하는 사람 중에 전문성이 떨어지는 사람도 분명히 있거든요. 뭐 MMA 하는 사람들을 비하하는 발언이 아니라 복싱이 막 world class 복싱이 아닌데도 MMA 나가면 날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레슬링이 world class 레슬링 아닌데도 MMA에 던져놓으면 막 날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빕이 그렇죠. 레슬링 world class 아니에요. 뭐 더 까놓고 말하면 지역 대회도 통과 못할 레벨이야. 실제 레슬링 시합에서는 뭐 그냥 러시아에서만 먹히 그 정도 레벨이에요. 근데 world class 막 금메달리스트 레슬러들 다 두드려 잡잖아요, 레슬링으로. 그게 뭐냐면 내가 취약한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취약한 부분을 메워가면서 보편적으로 잘 끌어올리는 훈련을 해야 돼요. 내가 그래서 선수들이 아, 저 스탠딩 안 되니까 레슬링 배우러 다닐래요. 스탠딩 안 좋으니까 유도 배우러 다닐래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못한다고 말하는 이유 중 하나가 우리가 이 submission grappling 상황이랑 이 submission grappling이란 상황은 조금 특별해요. 유도도 아니고 레슬링도 아니고 주짓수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 어디에 메울 수가 없어. 내가 스탠딩을 정말 엘리트 선수 국가대표처럼 잘하지 않는 이상 이 레슬링 그냥 배워서 레슬링만으로 이 스탠딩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유도만 배워서 할 수가 없어. 근데 포괄적으로 약한 부분을 찾고 그 부분을 메워 나가야 돼요. 국가대표들도 태클하다가 안목 잡혀서 guillotine으로 탭치고 이래요. ADCC의 트라이얼, 그러니까 대륙 간의 그 예선 선발할 때는 엘리트 레슬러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본선 가면 엘리트 레슬러들이 많이 없어. 희한하게. 왜냐면 top game을 그렇게 잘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유가 한 가지만으로 된다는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편적으로 취약한 점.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한테 이 포지션 스파링을 시켜드린 이유가 그 도희 씨한테 제가 그 참가자 명단이랑 질문지를 받았어요. 내가 어떤 부분 궁금하고 잘 모르는 거 있겠더라. 근데 여러분들한테 조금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는 내가 실제로 이런 포지션 스파링을 통해서 내가 어떤 부분에서 뭐가 잘 안 되더라라는 걸 명확하게 인지해드리고 싶었어. 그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원래 갖고 계셨던 질문이 그대로 남아 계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방금 전에 포지션 스파링 통해서 질문이 약간 바뀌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어느 정도 정리를 한 다음에 제가 테크닉을 알려드릴 건데요. 사실은 벌써 포지션 스파링하고 몇 마디 했는데 1시간 지나버렸잖아요. 우리가 원래 계획된 시간이 1시간이라서 사실은 이게 저는 충분치 않다고 생각해요. 뭐 나중에 도희 씨한테 얘기해서 조율할 수 있겠지만은 제가 어떤 테크닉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고 이 테크닉을 내가 생각하는 한 어느 정도 수준, 예를 들어서 한 7, 80% 이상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 만들어 드리려면은 1시간 가지고도 부족해. 하나 테크닉 가지고도. 예를 들어서 뭐 armbar에 제가 어느 뭐 마운트에서 어떤 armbar 하나 한다고 하더라도 1시간 가지고도 부족할 수 있어요. 왜냐면 디테일 다 만들어 드려야 되고 각자 파트너들끼리 연습하는 거 다시 봐줘야 되고 거기서 틀린 부분 수정해줘야 되고 포지션 스파링도 당연히 시켜야 되고 그러면 1시간 갖고 적을 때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취약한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인지를 시켜드린 다음에 제가 기술적인 테크닉에 대한 그 디테일들을 알려드리겠지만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시간 안에서 완벽하게 여러분들한테 만족시켜 드리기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어떤 하나의 테크닉을 관통하는 개념 하나를 그 큰 개념, 제일 중요한 거 하나씩을 이렇게 알려드리는 그런 식으로 해서 알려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어떤 테크닉에 대한 디테일한 만약에 세부사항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그거는 이제 세미나를 다르게 기획을 해서 어떤 특정 상황이나 특정 테크닉에 대한 세부적인 디테일을 더 알아보는 시간은 따로 갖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내가 어떤 특정 상황에서 어떤 상황으로 흘러갈 때 뭐가 불편했는데 여기서 내가 제일 신경 써야 되는 하나의 제일 중요한 관통되는 모든 개념을 관통하는 하나의 어떤 특정 개념들을 궁금한 거를 이제 물어보시면 제가 질문을 해드리려 할게요.